네, 건조한 날씨 탓에 밤사이 전국에서는 화재가 잇따랐습니다. 부산의 한 병원에선 불이 나 환자 열한 명이 치료를 받았고 세종시에선 자동차 부품창고 두 동이 모두 탔습니다. 밤사이 사건 사고 소식 황민지 기자입니다.
소방관들이 치솟는 불길을 막으려 연신 물을 뿌립니다. 오늘 새벽 세 시 십 분쯤 부산 수영구의 병원에서 불이 났습니다. 불은 사십여 분 만에 꺼졌지만 병원에 입원해 있던 환자 열한 명이 연기를 들이마셔 치료를 받았습니다. 경찰은 주차타워 일 층 주차관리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어젯밤 열한 시 사십 분쯤 세종시 조치원읍에 있는 자동차 부품 창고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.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간이 창고 두 동이 모두 탔고 불이 번지면서 옆에 있던 건물 내부가 일부 소실됐습니다. 시커먼 연기가 쉴 새 없이 하늘로 치솟습니다. 어제 낮 열두 시쯤 경북 칠곡군의 한 플라스틱 제품 공장에서 난 불은 다섯 시간 반 만에 진화됐습니다. 이 불로 공장 두 곳과 음식점 등 건물 열한 채가 탔고 강풍에 불씨가 날리면서 인근 야산 일부가 탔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황민지입니다.